에스더 4장 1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에스더가 몇 장까지 있죠? 에스더가 몇 장까지 있죠?
17장.
아니요, 몇 장까지 있죠? 에스더서가. 자, 에스더 4장 16절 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제가 이 더운 날 여러분 밖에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정말 지치고 너무 힘든 날씨예요. 실내로 들어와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운 날 조금이나마 우리 성도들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고 조금 휴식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은 뭘까? 담임 목사로서 생각을 해보니까 뭐니 뭐니 해도 말씀이 짧으면 가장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정말 격하게 목이 휘어지도록 우리 도영 형제가 끄덕끄덕 했어요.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오늘 짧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더서에서 보니까 오늘 16절에요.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간다고 하는 에스더의 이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규례를 어기는 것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네? 규례를 어기는 것이, 규칙 어기는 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데 지금 에스더가 규칙을 어기고 왕 앞에 나간다고 했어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laughs> 네? 어때요? 네. 참 우리가 어떤 것들은 보면 대부분 우리가 좀 일반적으로 긍정과 부정으로 나누어서 보는 어떤 것들이 있잖아요, 항상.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꼭 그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배경 이런 것들을 잘 살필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어야 돼요. 사고가 경직되어 버리면 좀 곤란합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유대인들, 갑자기 유대인들 얘기가 나와서 좀 그런데 좀 우리가 자연스럽고 유연성 있는 그런 신앙적 사고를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에서 이 얘기는 언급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할 때 선한 사마리아인 한 남자가 강도 맞아가지고 거반 죽게 되었는데 다 지나갑니다. 그죠? 거기 뭐 종교 지도자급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지나갔어요. 그냥 보고도. 왜 그랬을까요? 우리 그 사람들 보면 좋다고 생각해요? 나쁘다고 생각해요?
성경은 이미 결론이 나 있으니까 우리 보면은 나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실 그 사람들 입장을 보면 또 그렇게 얘기하기만도 쉽지가 않아요. 왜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 토라, 모세오경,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너무 잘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여정 속에서 예배를 못 드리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 그건 뭐냐? 내가 부정한 상태에 있으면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성전에 가지 못해요. 들어가지 못해요. 그 부정한 상태 중에 어떤 게 있냐 하면 시체를 만지거나 피 흘리거나 상한 것과 접촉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성전에 예배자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지금 내가 예배하러 가는 길목에서 한 그만 죽게 된 사람을 봤어요. 시체나 다름없더라고요. 가서 이 사람을 접촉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못 드리지 않는가라는 심각한 딜레마에 빠졌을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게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그래도 낫구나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야겠구나. 그래서 어쩌면 지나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의 상황이나 배경을 생각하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그 사람들을 지지하려는 게 아니에요. 성경도 그 사람을 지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사람에게 가서 피를 흘리고 있는 것을 닦아주고 자기 돈 그 사람한테 투자해가지고 이 사람 치료해주고 또 쉴 수 있고 머물 수 있도록 장소 제공까지 다 친히 데리고 가서 그 사람 이끌고 가가지고 제공해주는 이 사람을 칭찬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합한 자라는 평가를 받아요. 그 왜 그랬을까요? 한쪽도 정말 하나님 앞에 잘하고 싶었잖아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싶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했어요? 어찌 보면은 부정한 것을 접촉하고 그걸 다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옳다라고 평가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법은 항상 무엇에 기반되어 있다고요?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사랑이에요. 사랑. 하나님의 법은 사랑의 기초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십계명 보면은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게끔 그 사랑 안에서 정해진 법이 십계명이고 토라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이 어떻게 바라신다고요? 처음 에덴 동산 지어놓으셨고 기쁨의 동산이라고 이름 붙이셨잖아요. 사람들이 서로 의지하고 돌보고 보완하고 연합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길 바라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 속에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정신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 그걸 봤을 때 경직돼 있었던 이 사고가 경직돼서 이거 율법인데 지켜야 되는데 저 부정한 거 만지면 안 되는데 여기에 갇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더 큰 하나님의 법, 사랑을 생각하지 못하고 율법에 갇혀가지고 그들의 행동과 판단이 경직돼버려요. 굳어버리는 이런 경우가 생겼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괜히 여러분들에게 여쭤본 게 아니에요. 규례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스더가 규칙 어기고 나간 건데 여러분 이게 무슨 말 하려는 건지 잘 아시겠죠? 매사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된다는 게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 볼 때도 우리는 그렇게 봐야 될 것이고요. 자, 에스더가 규칙 어기고 왕 앞에 나갔을 이유는 뭐였을까요? 자기 민족 살리기 위해서였어요. 여러분, 근데 이 에스더가 하나님 앞에 3일 동안 금식, 나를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해달라. 나도 같이 기도하고 그러고 나가겠다 얘기했잖아요. 응답 받고 나갔을까요? 그냥 나갔을까요? 예? 우리 기도 응답 받고 뭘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에스더가 응답 받았어요? 그냥 나갔어요? 3일 금식 기도하고. 예? <laughs> 3일 금식했더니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에스더야, 그래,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백성의 기도를 들었다. 나가라. 내가 너 죽지 않게 해줄게. 이러면 얼마나 시원해요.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3일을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움을 요청하고 그리고는 죽으면 죽으리라. 죽을 가능성을 놓고 나갔던 거예요. 이게 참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좋은 믿음이라고 생각하면 항상 우리는 어때요? 기도하고 기도 응답이 100% 있어서 뭔가를 해야 된다. 한 걸음 한 걸음 발 뛰는 것도 우리는 응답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꼭 그렇지가 못해요. 어떤 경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는 우리 눈앞에 위기가 닥쳤거나 아니면 너무 급해. 더군다나 여기에서 급한 이유는 뭐예요? 생명의 불이 다 꺼지게 생겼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들인 이 유대인들 다 멸절되게 생겼다고요. 이 상황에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요청을 했지만 응답은 아직 받지 못했어요. 그러나 에스더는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겠어요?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갖고 계신 계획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유대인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에요. 아브라함 택하시고 그 후손들, 이삭, 야곱에 이르면서 계속 하나님께서 너희 후손으로 창대하게 할 거야. 너희들 엄청 많아질 거야. 내가 너희들을 사용할 거야. 내 백성 삼을 거야. 이 약속을 대대손손 이어가고 있는 그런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여기서 멸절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에스더나 그 민족들은 이 대전제 속에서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대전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이 그들 안에 기억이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대전제 하에 또 뭐가 있어요? 생명들이 다 죽게 생겼다는 거예요. 학살당하게 생겼어요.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생명을. 이 그 다음 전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문제예요. 시간이. 이제 하만은 계획을 다 세웠고요. 하만이 제비 뽑아가지고 언제 죽일지까지도 다 날짜까지 정했어요. 언제게요? 12월? 12월 3일은 아니에요. 왜 웃지 않지? 난 되게 웃을 줄 알았는데. 12월 3일. 대한민국 역사에 기록되는 날. <laughs> 아니지. 이런 얘기 꺼내면 안 돼. <laughs> 12월 3일. 예. 근데 12월 3일이 아니야. 12월 13일이었어요. 예? 12월 13일. 근데 갑자기 제가 너무 안 웃어서 당황해가지고 다음 말을 까먹었어요. <laughs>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네. 이미 계획이 섰잖아요. 그날 다 죽게 된 거라고요. 그러니 시기적으로도 어때? 급해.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도 있고 그 대전제가 있는데 하나님 이 상황은 지금 뭡니까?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사람들 다 죽겠습니다. 학살당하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 생명의 불씨들이 이렇게 다 꺼져나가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 마음의 뜨거움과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애절한 간절한 마음. 그래서 모르드개도 에스더도, 모르드개 입장에서 에스더한테 가가지고 그런 얘기하는 게 쉽겠어요? 지금 자기가 사랑하는 그 에스더가 죽게 생기는 거 아니에요. 잘못하면 참수당할 수도 있다고요. 게다가 왕 앞에 나가지 못한 지가 30일이 넘었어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오늘 본문에 없는데 내가 왕 앞에 나가지 못한 지가 30일이나 됐습니다. 에스더가 이런 얘기해요. 나 지금 좀 어려운 입장이에요. 그 말 하기가. 무슨 말일까요, 이게? 그 당시에는 정복세기인 거 알죠? 정복세기. 바벨론 누가 먹었어요? 페르시아가 먹어요. 그죠? 페르시아 나중에 어떻게 돼요?
페르시아가 어떻게 돼요? 그리스가 먹어요. 그리스는 또 누가 먹어? 로마가 먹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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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히는 정복전쟁이 계속 있었어요. 제국화에 대한 어떤 꿈과 야망이 있고, 왕권을 지키려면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이 정도는 된다는 걸 또 보여줘야 되고, 왕들이. 게다가 자원들이 다 제한돼 있잖아요. 그러니 그 자원을 확보하려면 다른 나라 가서 그것을 또 뺏어와야 되고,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런 어떤 제국. 그러다 보니까 왕들이 자기들도 가가지고 전쟁 일으키고 다 뺏고 뭐 이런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위협에 노출돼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암살 당할 수도 있는 위협에 항상 노출돼, 엄청 민감해요. 그러니까 독살당할 수도 있어가지고 옆에다가 가장 신뢰하는 신하들 누굴 세워요? 술관원장, 떡관원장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먹는 거. 독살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뭐 있었죠? 기미상궁. 그죠? 그런 것처럼 술관원, 떡관원, 음식 먹는 거는 철저하게 관리했다고요. 왕이 먹는 거는. 그리고 왕 곁에는 얼마 이상은 누가 접근도 못해요. 그랬다가 잘못 접근했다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부르지 않았는데 만약에 왕 앞에 나온다 그러면 왕비도 소용없는 거예요. 무슨 음모로 나왔는지 알 수가 없어. 그러니 왕비도 죽어요. 그거 너무 잘 알아. 근데 30일 동안 내가 불린 적이 없다. 이 말은 뭐냐면 에스더가 아시죠 여러분? 왕이 여자가 하나겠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많잖아요. 그러면 30일이 지났다는 것은 그만큼 왕의 총애로부터 좀 멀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날 부르지 않았어요. 30일 동안이나. 내가 왕에게 있어서는 좀 지금 잊혀져 있는 상태예요. 지극히 사랑받는 상태가 아니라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허락도 없이 나갔다간 정말 죽게 생겼는데 이거예요. 자기 희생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갈게요. 지금 얘기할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 이 희생으로 나간 겁니다. 응답도 못 받고. 왜 응답도 못 받고 나왔다? 대전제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명확히 말씀 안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희생시켜 나가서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붙잡고 죽으면 죽을게요. 그러나 내 민족이 이렇게 죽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이렇게 험하게 무너질 수는 없는 일 아닙니까? 하나님도 원치 않으실 거고요. 저는 오늘 우리가 좀 이런 마음을 품은 백성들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 이 땅을 살아갈 때 너무 느슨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가끔씩 들 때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데, 백성으로서의 대전제가 있는데 우리는 그냥 너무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별로 그런 백성의 자각이 없이 살고 있지는 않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고 이 땅에서도 동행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동반자로 같이 일하자 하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시고 우리가 이 땅을 떠나게 되는 날에도 우리가 거할 곳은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명확한 약속이 있단 말이에요. 이 약속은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모든 역사 속에서 단 한 번도 어겨지지 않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한 번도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어요. 역사 속에서 다 확인이 돼요. 그런 약속 받은 우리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우리 일신상의 안위를 위해서 살 때가 너무 많아요. 내가 조금 더 잘 되는 거, 내가 조금 더 많이 버는 거, 내가 좀 더 좋은 거 누리는 거, 여기에 관심이 갈 때가 참 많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에스더는 그거에 관심 있는 게 아니에요. 모르드개 지금 거기에 관심 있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그 사고의 영역은 어디까지 퍼져 있냐면 백성들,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들, 하나님의 일하심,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여기까지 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그 민족을 위해서 쓰지 않으시겠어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까지 미치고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사 뭐예요? 이걸 보면 알아요. 사람이 뭘 가장 관심 가지고 있는지. 뭐예요? 내 마음에 지금 가장 관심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지금 이 순간 딱 떠오르는 거. 내가 오늘 아침에도 생각했고 어제도 생각하고 있었고 일주일 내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그게 뭘까? 저는 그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는 구원의 계획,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그 애통하는 마음, 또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 교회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와 마음, 공동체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치 모세 같은 심정으로, 마치 엘리야 같은 심정으로, 마치 바울과 같은 그 심정으로, 누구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정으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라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한 사람 에스더가 성경에 등장하는 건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한 한 여인이기 때문에도 등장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 백성들이 보존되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에스더서가 이 성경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섭리는 참 놀랍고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그들은 참 아름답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이 에스더의 특징은 뭐냐 하면 에스더서에는 이 이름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뭐가 나오지 않는 줄 아세요?
에스더에서 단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이름이 있어요. 하자로 시작해요. 하나님이 안 나와요. 에스더서 내내 하나님이라는 호칭이 단 한 번도 안 나와요. 신기하죠? 그런데 성경 말씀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인생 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느껴지지 않을 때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이름이 떠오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인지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셔요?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적으로 만들어가고 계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돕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하나님이 진짜 이 세상의 주인이신 것을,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에스더는 그래서 너무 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눴던 이 이야기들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관심사가 더 확대됐으면 좋겠어요. 나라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 사랑하고 공동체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면서 우리의 기도의 폭이 더 넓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기 희생적인 사랑, 그 한 사람, 그가 우리가 되기를, 내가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더서 말씀 보면서 참 느끼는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의 심장에 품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정말 자기 희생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민족을 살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교회 소식 한번 보시겠습니다. 쭉 읽어보시면서 기억해야 될 것들 기억해 주시고요. 내일부터 우리 청소년 캠프 시작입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아이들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우리 8월 달에 청년 캠프가 있는데 많이들 참석하시더라고요. 청년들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 있기로 예정되어 있던 Sharing Worship이 우리 이승준 이민아 집사님 사업장에서 지금 우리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Given Ministry라고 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 나라 위해서 활용한다. 그 차원으로 사업장을 지금 내놨고 거기에 Sharing Worship이라고 하는 예배가 찾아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사업장에 이번에 물이 비 엄청 많이 왔잖아요. 그러면서 그 비 때문에 천장 누수가 생겨가지고 균열이 막 가고 그래서 공사를 지금 하게 됐어요. 그래서 Sharing Worship은 이번에 쉽니다. 얼마나 또 마음을 많이 썼겠어요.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공사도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마음 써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광고가 하나 있는데 우리 8월 한 달 동안, 오늘까지는 아니에요. 오늘은 우리 또 이혜성 권사님이 우리 식사하는 거를 또 준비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오늘까지는 우리가 여기에서 음식 해가지고 풍성하게 먹고 한 달 동안은 주방 사역을 좀 쉬겠습니다. 우리 늘 주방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사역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좀 보시면서 많이 격려해 주세요. 칭찬도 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감사하다는 좀 인사도 하시고, 그 여름에 뜨거운 불에서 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들 그런 것도 우리가 좀 돌아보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고, 어쨌든 한 달 동안은 쉬는데 그럼 굶느냐? 그건 아니에요. 저희가 빵이든 뭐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를 가져와서 같이 먹을게요. 대신에 배부르게 먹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점심을 좀 조금 드시더라도 저녁을 많이 드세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 달 동안 잘 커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마지막 찬송하시고 기도하고 마칠게요.